할렐루야! 사사기 십칠 장에서 이십일 장은 어둠과 혼란을 이야기합니다. 죄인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면 어떻게 되어지는지 답을 줍니다. 빛이 없는 어둠의 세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각 지파들은 지도자 없이 각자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인도 없이 각자 자기 소견대로 행하던 혼란스러운 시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사기 십칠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의 내용은 우상숭배와 베냐민 지파의 심판 사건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사사기 십칠 장에서 십팔 장 사건들을 정리합니다. 미가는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사람으로 그의 어머니가 은으로 신상을 만들어 집에 두고 미가는 그것을 가정 신당에 모시게 됩니다. 미가는 또 레위 사람 하나를 제사장으로 고용하여 자신의 신상을 섬기게 합니다. 단 지파는 자신들의 정착지를 찾기 위해 탐사대를 파견합니다. 이들은 미가의 집에 들러 그가 만든 신상을 보고 관심을 갖습니다. 단지파의 탐사대는 미가의 신상과 제사장을 빼앗아 자신들의 새로운 정착지인 라이스로 가져가 신당을 세우고 그곳에서 우상을 섬깁니다. 미가의 집에서 시작된 우상 숭배가 단지파까지, 개인이나 가정에서 시작된 우상 숭배가 단지파라는 거대 집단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회 전체가 하나님의 율법에서 멀어지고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영적으로 타락하고 하나님의 지시를 무시한 채 자신들의 욕망을 따른 결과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의 사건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레위인과 그의 첩은 여행을 떠나 에브라임 산지로 돌아가는 도중 기브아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밤을 보내기 위해 기브아의 거리에 있던 와중에 한 노인이 그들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러나 그 밤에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레위인을 공격하려 했고 레위인은 그의 첩을 자기 대신 내어줌으로 그녀는 밤새 성폭력으로 학대당하다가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들여다보면 소돔과 고모라 땅에 거하던 롯이 떠오릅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의 악함 정도를 보기 위해 방문한 천사들의 용모에 반한 남자들이 롯의 집으로 와서 천사들을 자신들에게 달라고 롯을 재촉합니다. 그때 롯은 자신의 딸들을 내주고 천사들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막무가내로 롯을 핍박합니다. 동성애와 성폭력 그리고 살인 등 불량배들이 레위인과 첩에게 한 행동들입니다. 레위인은 자신의 첩의 시체를 발견하고 그녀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서 그녀를 열두 조각으로 나눈 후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게 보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건의 심각성을 알리고 정의를 요구하는 의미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건에 분노하여 베냐민 지파에게 기브아의 죄인들을 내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이를 거부했고 이로 인해 이스라엘 지파들과 베냐민 지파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베냐민 지파는 거의 전멸당할 정도의 피해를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 지파가 거의 소멸될 위기에 처한 것에 슬퍼하며 그들을 위해 아내를 구하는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그들은 야베스 길르앗에서 남겨진 여인들과 실로의 축제에 참가한 처녀들을 베냐민 남자들이 납치하여 아내를 삼는 것을 묵인합니다. 베냐민 지파가 다시 인구를 늘리도록 도왔습니다. 레위인 첩 사건은 사회의 악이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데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른 것을 보여줍니다. 동성애를 하고 첩을 괴롭히다 죽여도 무감각해져 버린 불량배들과 그리고 그들이 자신의 자녀들이라고 보호하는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곧 법을 알지 못하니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행동하게 되고 하나님 중심이 아닌 죄인의 생각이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웃에게 유익한 것을 찾기보다 내게 유익된 것을 찾는 것이 죄인의 생각입니다. 이웃의 유익을 구하는 것은 사랑에 기반하는 것입니다. 내 것만 구할 수밖에 없는 것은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입니다. 사사기를 알면 알수록 사무엘이 큰 소리로 외쳤을 성경 구절이 떠오릅니다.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어떤 일보다 우선해야 할 일임을 알게 됩니다.
소멸 직전까지 갔던 베냐민 지파는 백오십 년의 시간이 흐른 후에 회복이 되었습니다. 기브아 출신인 사울이 등장한 것입니다. 불량배와 죄악의 소굴이었던 기브아에 어떻게 겸손의 사람 사울이 등장할 수 있었을까요? 백오십 년 만에 무슨 획기적인 일이 생겼을까요? 선지자 사무엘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알린 것입니다. 영적 대각성 운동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백성이 된 것입니다. 사사기 십칠 장에서 이십일 장의 이야기들은 이스라엘에서 종교와 도덕의 타락이 만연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미가와 단지파는 자신들의 종교적 욕심을 채우기 위해 우상을 만들고 레위인을 데려다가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레위인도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데 아무런 거리낌이 없습니다. 또 다른 레위인도 첩이 죽은 것은 자신이 불량배들과 함께 있고 싶지 않아서 첩을 그들에게 내어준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첩이 죽은 것을 보자 정상인이라면 하지 않았을 일을 자행합니다. 첩의 몸을 열두 조각 내어 모든 지파들에게 보낸 것입니다. 기브아 사건은 하나님을 배우지 못한 민족, 그리고 그 시대가 만들어내는 최대의 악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법도 없고 기본적인 윤리와 도덕도 발휘되지 못하는 무법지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죄인이 자신의 옳은 소견대로 살면 사회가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사사를 통해 백성을 다스리고자 했으나 백성들은 신앙교육을 받지 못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지를 못합니다. 백성들이 고난을 받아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그 구원을 사사를 통해 행사하시고 사사가 다스리는 그 땅에 평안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혜택을 받은 부모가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하려 하나 자녀들은 부모를 무시합니다. 결국 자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방인에게 고난을 받고 다시 부모에게 들었던 구원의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결국 반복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만이 사사시대를 유지되게 한 것입니다. 그것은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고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사시대를 살던 사람들보다 복된 것은 구원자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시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성령의 가르침으로 죄가 무엇인지 알고 있으니 우리가 얼마나 복된 사람들입니까? 우리의 길과 진리이시며 생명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그리고 참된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사사기 십칠 장에서 이십일 장은 왕이 없으므로 라는 주제에 딱 맞는 말씀입니다. 백성들의 죄악이 나열되었고 소돔과 고모라 땅 같은 죄악이 온 땅에 가득한 모습입니다. 여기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삼손 시대처럼 백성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룻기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사기 십칠 장에서 이십일 장과 룻기는 함께 보아야 합니다. 룻기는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한 책입니다. 룻은 모압 여인이지만 나오미가 소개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녀의 선택은 단순한 귀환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용기 있는 발걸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실함과 헌신은 중요합니다. 룻은 시어머니에게 신실했고 헌신했습니다. 룻은 하나님의 은혜로 보아스와 결혼하게 됩니다. 사사기 십칠 장에서 이십일 장에 죄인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신의 소견대로 살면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책이라면 룻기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이방인이었던 룻이 하나님을 선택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보아스와 결혼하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보아스와 룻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깊은 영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결혼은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상징하며 구원자를 만난 죄인의 행복을 증거합니다. 보아스는 룻의 구속자로서 역할을 하며 룻과 나오미의 어려운 상황을 해결해 줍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 그분이 우리의 죄와 고난에서 구원하시는 구세주가 되심을 상징합니다. 보아스의 사랑과 헌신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을 보게 합니다.
사사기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사들은 자신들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를 이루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지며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계획 안에서 살아갑니다. 사사기는 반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마다 구원을 받는 이야기를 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과 평안으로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사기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